SK바이오사이언스의 좋은 백신 제품들이
전 세계적으로 더 많은 사람들의 건강을 지키는데
필수적인 백신으로 자리 잡기를 희망합니다.
네, 안녕하세요. 저는 국내 마케팅실 공공사업팀 이원석 팀장입니다. 네, 국내 마케팅실은 마케팅 기획팀, 그리고 4개의 VBC팀, 종합병원팀, 그리고 공공사업팀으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우선 마케팅 기획팀은 자사 제품 및 도입 제품에 대한 브랜드 매니지먼트와 시장 및 데이터 분석, 그리고 VBC 구성원의 성과 분석 및 업무 효율화를 기획하고 있습니다. VBC 팀은 자사의 백신 제품을 고객에게 설명하고 판매를 통해 환자에게 접종될 수 있도록 활동하고 있으며, 종합병원 팀은 key opinion leader와 소통을 통해서 최신 지견을 교류하고 신제품의 경우 런칭하는 활동을 합니다. 저희 공공사업팀은 인플루엔자 국가예방접종과 같은 질병관리청 조달 업무와 유통업체 판매 관리 업무, 그리고 전국 260개 보건소를 통해 진행되는 지자체 사업에 있어서 자사 제품의 우수성을 알리는 동시에 해당 지역의 지자체 NIP 사업을 발굴하고 자사 제품이 공급될 수 있도록 하는 활동을 하고 있습니다. 네, 올해 24, 25절기 질병관리청 인플루엔자 NIP 시장에서 총 공급 수량 1,170만 dose 중 22%에 해당하는 255만 dose에 대해서 스카이셀플루를 계약 공급하고 있으며, 이를 통해 국민들의 인플루엔자 예방에 힘쓰고 있습니다. 이외에도 각 지역 VBC 담당자들이 전국 약 12,000처에 달하는 의료기관에서 자사의 백신을 알리고 성실하게 공급하고 있습니다. 네, 우선 저희 백신이 공급됨으로써 회사의 성장과 함께 업무를 진행하면서 어려운 과정들을 해결했던 경험들이 그 개인의 성장으로 이루어졌을 때 가장 뿌듯함을 느낍니다. 하지만 무엇보다도 저희 백신이 고객들과 환자분들이 접종하셨을 때 만족감을 느끼셨거나 또 예방 효과에 대한 긍정적인 반응이나 또 그런 관련 기사들이 나왔을 때 굉장히 뿌듯함과 보람을 느끼고 있습니다. 하지만 여전히 수입 백신에 대한 선호도가 높은 상황이라 이를 넘어서기 위한 노력이 필요한 것이 국내 영업의 힘든 점으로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그래서 저희는 관련 부서인 MI팀 등과 협업하여 임상실험 결과나 제품 효과 등에 대한 근거 있는 자료를 적극 활용해 제품의 우수성과 안전성을 알리고 실제로 접종을 했던 지역 또는 의료기관들의 우수한 사례들을 공유하며 신뢰를 쌓아가고 있습니다.
이러한 노력 덕분에 실제로 대상포진 지자체 시장에서도 저희가 국내 백신으로서 수입 백신을 방어하는 데 여러모로 도움이 되고 있고요. 앞으로도 이러한 활동들을 통해 백신 시장에서 국내 백신에 대한 신뢰와 믿음을 드릴 수 있도록 최선의 노력을 하고자 합니다. 네, 우선 저희의 자랑스러운 자사 백신 스카이조스터와 스카이셀플루를 필두로 국내 시장에서 견고히 마켓 쉐어를 유지하고 확대하는 것이 목표입니다. 또한 올해 12월 사노피 아벤티스의 추가 품목이 도입되었는데요. 헥사심과 또 RSV 백신인 베이포투스 제품의 국내 성공적 런칭을 위해 저희 국내 마케팅실 구성원 모두가 최선을 다할 예정입니다. 또한 매년 대상포진 지자체 입찰 시장이 증가하고 있는 추세입니다. 더욱이 26년 지방자치단체장 선거가 예정되어 있어 내년에는 지자체 입찰 시장이 더욱 커질 것으로 예상되고 있습니다. 이를 위해 신규 지역을 발굴하고 기존 시행 지역의 경우 지원이 확대될 수 있도록 모니터링을 강화하고 수입 백신과의 경쟁에서 이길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할 생각입니다. 네, 저희 SK바이오사이언스는 백신 주권 확립을 목표로 하고 있는데 SK바이오사이언스의 좋은 백신 제품들이 대중적으로 사랑받았으면 좋겠습니다. 저희 자체 기술로 개발한 우수한 백신들이 많이 출시되어서 SK바이오사이언스가 국내 시장에서 선도할 수 있는 우수한 백신 기업이 되었으면 하고, 이를 통해 글로벌에서도 인정받는 따뜻한 프로페셔널 SK바이오사이언스가 되길 소망합니다.